지역의 이슈를 전문가와 함께 분석해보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의 김세진입니다. 내년 3월 경남에서 첫 민간 위탁형 공립대안학교가 문을 엽니다. 바로 김해 대안고등학교인데요. 이미 도내에는 대안학교 형태 중고교가 운영 중이지만 이번 김해 대안고교에 이목이 집중되는 이유는 민간에서 운영하는 새로운 대안교육의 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민간위탁 공립대안학교 설립의 의미와 방향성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 소개합니다. 이한준 김해 대안교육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안소동 행정학 박사이자 시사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우선 공립대안학교의 의미를 알아야 할 텐데요. 최근에는 대안학교가 전국적으로 많이 생기고 있어서 아주 생소한 개념은 아닙니다. 자, 경남 산청의 간디 고등학교, 또 마산 합포구에 있는 태봉 고등학교랑 어떤 게 같고 또 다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대안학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역사가 한 20년 됐죠. 이게 원래 이제 서구에서 출발한 학교인데, 영국에는 서머힐이 이제 1921년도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는 프리 스쿨 자유학교죠. 이게 이제 60년대 후반에 이제 설립이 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초중등 교육법 60조에 보면은 대안학교 설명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업을 중단한 학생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개인의 특성을 살리고자 하는 학생들을 가지고 체험 위주의 교육이라든지 인성교육을 주로 하는 학교를 우리가 흔히 이제 대안학교라고 하는데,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음.
대안학교 또는 각종 학교라 하기도 하고, 또 대안교육 특성화 학교.
음.
여기에는 이제 중학교가 있고 고등학교가 있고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현재까지 경남도 내에서 이제 대안학교 공식 인증을 받은 학교는 9개인데, 산청군에 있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간디학교, 그리고 마산 합포구에 있는 태봉고등학교가 대표적인데, 간디학교는 사립이죠.
예. 음.
이게 이제 제도권 밖에 있는 대안교육을 처음으로 우리 제도권 안으로 이제 끌고 들어왔다 해서 굉장히 관심을 받았고, 또 태봉고등학교는 전국 최초의 공립대안학교로 이제 인정을 받았죠.
예.
여기는 이제 주로 학교에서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는 학생들을 이제 위주로 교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곳곳에서 여러 가지 비판들을 지금 받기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보다도 더 관심이 가는 것은 내년 3월에 이제 개교 예정인데, 설립은 이제 경남교육청이 하게 돼 있고, 이게 이제 운영은 주체는 민간이 담당하죠. 그래서 민간의 어떤 자율성, 그 다음에 대안성이라든지 전문성을 바탕으로 그다음에 공립의 어떤 안정성을 접목한 공사, 민간의 합동 어떤 대안교육 시스템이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나오신 이사님께서 소속돼 있는 김해 대안교육 사회적 협동조합이 바로 김해 공립대안학교의 민간 위탁을 맡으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경남에선 처음으로 운영이 된다고 들었는데 일단 추진 과정 전반이 좀 궁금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공립대안학교는 그동안 지어져 왔었고 민간이 가진 대안교육에 대한 전문성과 공립학교가 갖는 학교의 안정성을 합쳐보려는 시도로 아마 민간위탁형 공립대안학교를 설립 운영하겠다라는 교육부의 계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2016년도에 처음 공모가 나오게 됐고요. 그 공모는 시도교육청을 대상으로 공모를 하게 됩니다.
네.
해당 시도교육청은 민간위탁 운영자를 직접 선정을 하게 되고 선정된 민간위탁 운영자와 함께 교육청에 다시 교육부에 공모하는 형태로 공모가 진행되었습니다.
예.
2016년도 교육부 공모를 보고 김해에서는 사람들이 모여서 학교에 대한 상을 같이 만들고 경남도 교육청의 민간 위탁 운영자 공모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현재 개교를 준비하면서 교장 후보 선임위가 좀 꾸려졌다고 들었는데 좀 구체적이고 또 꼼꼼히 준비되고 있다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현재 어떤 일들이 또 선임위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저희가 좀 특이한 케이스인 것은 말씀하신 대로 교장 후보 선임위원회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네.
전국의 5개의 학교가 민간위탁형 공립대안학교로 선정이 되어서 진행이 되는데 4개는 개인이 민간 위탁 운영자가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위탁 운영자가 된 개인이 바로 교장으로 채용되는 형태이고요.
아, 예.
김해만 유일하게 단체가 위탁 운영자가 선정이 되면서 이제 단체가 추천하는 교장을 채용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고, 저희가 저희 안에 있는 멤버 또는 저희가 직접 모실 수 있는 분을 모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보다 더 좀 더 공정하고 더 전문성을 가진 분을 모시면 좋겠다 해서 저희 나름의 다시 교장 후보를 공모하게 되었고, 그 공모 과정을 관리하기 위해서 교장 후보 선임위원회를 구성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지금은 어떤 과정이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까?
지금 교장 후보에 대한 공개 모집 공고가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아, 예.
6월 20일까지 원서를 접수받고 최종 면접과 모든 공청회까지를 거쳐서 7월 1일 날 최종 선정을 하게 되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들어보면 의도는 참 좋은데 이게 전 과정이 민간 위탁으로 운영이 되다
네.
네.
보니까 이 교장 공모제에 대한 의문을 좀 제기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이제 그 위원장이 말씀하셨지만은 절차는 이제 20일까지 공모를 마감해서 6월 30일에 아마 선정을 하죠. 그래서 공식적 발표는 7월 1일에 하게 돼 있는데, 일부에서는 이제 그 교장 공모와 관련해서 민간인 주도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투명성이라든지 어떤 사적인 연고관계, 정실 인사의 그런 그 소지도 있을 수 있다.
네.
네.
뭐 이런 걱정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뭐 선임위원회에서는 뭐 이런 것을 철저히 배제하고 있다고 지금 듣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일반 학교에서도 공모제 교장 제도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제 그 획일적인 어떤 공교육의 인사 시스템을 좀 그 바꿔보자. 또 그리고 능력 위주의 인사를 우리가 그 학교 운영위원회가 주축이 돼서 좀 자율적으로 좀 뽑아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공모제를 바꾸고 있는데, 일반 고등학교 공모제에서 가장 중점 두는 것이 이제 투명성이죠.
네.
어떻게 투명하게 그 교장을 인선할 것인가, 이게 초점을 두고 있는데, 김해 대안고등학교도 아마 뭐 여기에 제일 초점을 두고 진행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걱정들 실제로 좀 들으십니까? 어떠십니까?
네, 많이 듣고 있고 민간위탁형 공립대안학교가 처음이다 보니까 민간도 또 도교육청도 이것을 어떻게 진행하는 것이 바른 방법인지 아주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사실 있습니다.
네. 아, 예.
엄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이 교장을 바로 선임하는 공모는 아니고 저희가 추천할 교장 후보를 선임하는 공모입니다.
네. 네.
저희가 추천하는 교장 후보는 최종적으로는 경남도교육청이 진행하게 될 개방형 교장 공모에 저희의 후보로 응시하게 되실 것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사실 시작도 전부터 이런 걱정이 나오는 게 민간이라는 단어가 좀 붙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아무래도 처음엔 이렇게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사익으로 좀 전락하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도 있는데 어떠십니까?
사립하고 공립을 구분하는 기준은 누가 운영을 하느냐라기보다는 설립 주체가 누구냐로 구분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민간 위탁형이지만 공립학교이기 때문에 학교의 어떤 재산을 사유화한다든지 학교 운영에 있어서 뭔가 심각한 사적으로 유용할 수 있는 것이 있을 것이라고는 예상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네.
또한 운영에 있어서는 저희가 좀 특이한 형태로 사회적 협동조합을 지금 설립하고 협동조합의 형태로 학교를 운영하고자 하는데, 그렇게 되면 학교의 모든 운영 상황에 대한 결정들도 조합원들이 함께 해나가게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하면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 우려들을 많이 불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 질문도 좀 드리고 싶은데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학교를 설립하게 된 계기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김해에서 처음 교육부의 공모에 참여할 때 보통은 대안학교를 미리 운영하던 팀들이 참여하는 경우가 있는데, 김해는 그러한 대안학교를 운영하던 팀이 아니고 지역에서 김해에 대안학교가 생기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네. 네.
대안교육 운동가들도 모였고 일선 학교에 계시는 교사들도 모였고 정치인, 또 학부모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해서 학교에 대한 상을 그려가다 보니 마을이 함께하는 마을교육 공동체를 만들면 좋겠다.
네.
아프리카 속담에도 한 아이를 기르기 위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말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이런 마을교육 공동체를 실현하려고 하면 가장 적절한 형태가 어떤 형태일까 고민을 하다가 사회적 협동조합의 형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 경남 최초의 민간위탁 공립대안학교를 바라보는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민간 위탁자가 이 부분은 좀 신경을 써야 한다.
네.
이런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김해 이제 민간위탁형 공립대안학교는 교육부의 이제 시범사업이고 또 경남 최초의 민간위탁 학교라는 점에서 기대도 크지만은 또 우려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처음 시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 제도라든지 절차가 지금 안정이 돼 있지 않습니다.
네.
그죠? 공식 원론적인 지적입니다만 우리나라 교육은 이제 공익이 우선돼야 되죠. 그리고 공적인 절차라든지 개인이 어떤 의사결정의 주체가 되기보다는 공적 기관이 결정적인 주체가 돼야 된다. 한마디로 이제 공적 증거와 절차에 의해서 하는 것이 어떤 그 공교육을 우리가 이제 단적으로 표현하는 말인데, 여기서 민간의 대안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영역과 학생의 어떤 자율성, 개성을 존중하는 교육 영역이 최근 들어 이제 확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러한 시점에서 이제 그 시범적으로 실시하는 그 김해의 민간위탁 대안학교는 공교육의 그동안의 그 기준과 철학이라든지, 그 다음에 민간의 대안성이라든지 자율성, 개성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을 일반 학교보다는 몇 배의 과제와 짐을 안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풀어내는 과정이 결코는 쉽지는 않을 것인데, 이것을 만약에 풀어낸다면은 우리가 바라는 가장 이상적인 어떤 그 학교의 새로운 자치 모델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예. 네, 말씀해주신 풀어내야 하는 것들 중에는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대안학교라 하면 소위 문제 있는 학생들이 가는 학교라는 인식이 참 많은데 학교 개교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어떠십니까?
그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이기도 합니다. 문제 학생들이 오는 학교다라는 인식 때문에 지역에서는 대안학교가 들어오는 것을 반대하기도 했었고요. 또 기존의 공립대안학교들에서도 대안교육을 희망하는 학부모들과 내 아이가 조금 문제가 있는 학생이야 라고 평가받고 있는, 그래서 대안학교를 선택한 부모들 사이에 갈등도 있고요.
네.
대안교육을 희망하는 학생이 막상 학교에 가보니 정말 다양하고 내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학생이라는 오히려 낙인을 받게 되더라 라는 부작용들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립대안학교의 시작이 애초에 공교육에서 학교에 부적응하는 학생을 어떻게 그들을 위한 어떤 진로를 열어주고 그들을 위한 새로운 방식의 교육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시작에서 그 관점에서 시작이 된 것 같고요.
네. 예.
사립 대안학교들은 보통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제도권 밖에서 이루어지던 그들의 철학을 실현하기 위한 대안교육을 추구해왔던 부분인데, 공립대안학교의 약점으로 지적되는 것이 사실 그런 대안성이 좀 약하다라는 부분이었고, 사립대안학교의 약점은 귀족학교다, 너무 학비가 비싸다, 학교의 운영이 지속 가능한지 담보할 수 없다, 이런 불안들이 있어 왔거든요.
예. 네.
민간위탁형 공립대안학교는 그 양쪽의 장점을 취하고자 하는 것인데, 학교 부적응 학생을 위한 학교다라고 교육부에서 처음부터 정하고 공모를 시작했습니다.
예.
다만 학교 부적응 학생을 어떻게 기준을 정하고 있느냐를 살펴보면 일반적인 대안교육을 희망하는 학생, 외국 유학 등으로 일반 학교에 갈 수 없는 학생 등도 포함을 하고 있어서 넓게 보면 모든 학생이 사실 학교 부적응 학생이라는 기준 안에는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는 사회통합 전형이라고 하는 이른바 좀 문제가 있다고 표현하는 그 학생들과 대안교육 전형이라고 하는 이제 진짜 대안교육을 희망하는 학생들의 비율을 어떻게 학교 모집을 할 때 비율을 어느 정도로 하느냐에 따라서 학교의 성격이 많이 갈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럼 그 비율은 언제 어떻게 따지게 되는 겁니까?
7월 달이 되면 학생 모집 요강이 이제 확정이 되게 될 것이고, 그 전까지는 현재 도교육청과 저희 민간위탁 운영자로서 김해대안교육 사회적 협동조합이 계속 협의하는 과정에 있고요.
예.
기존에 제출되었던 서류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학교 부적응 학생을 뽑겠다. 다만 그 학교 부적응 학생은 대안교육을 희망하는 학생들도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만 되어 있어서 구체적인 비율은 아직 나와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 학생들을 이끌 선생님들은 어떤 분들이 또 오시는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한데요.
네, 말씀드린 대로 교장 선생님은 저희가 공모를 통해서 선정을 하게 되고요. 총 10분의 교사 중에 6분은 일반 학교에서 배정이 되어 오시게 되고, 한 분은 상담교사가 배치가 됩니다.
예. 네.
나머지 3명의 교사가 산학겸임교사라는 이름으로 교사 자격증을 꼭 필요로 하지 않는, 저희가 이제 3년 이상의 교육 관련 경력을 가지신 분을 추천해서 산학겸임교사로 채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자, 대부분 이 대안학교 얘기를 좀 들어보면 교육 철학은 참 좋다고 생각한다.
네, 네,
근데 실제로 보내긴 좀 꺼려진다. 이런 말씀 많이들 하시거든요.
네, 네, 네.
사실 창원 자유학교도 올해 개교 2년째를 맞았지만 미달이었고 이 학생 모집 부분이 참 우려되는 부분인데 이 공립대안학교, 김해 공립대안학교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좀 잘해야 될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리나라 대안학교는 뭐 20년 과정을 이제 겪어오면서 이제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예산은 이제 국가 예산을 많이 들여서 물론 뭐 사적으로 이제 재원을 투입하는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학생을 제대로 채우지 못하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지난해 이제 출범을 했던 창원의 이제 자유학교가 대표적인 이제 예를 들 수가 있는데, 정원이 이제 30명인데 16명 반, 절반밖에 채우지 못했죠.
네. 아,
그리고 또 실제 수료한 학생도 13명밖에 안 됐죠. 예.
예.
뭐 단적으로 자유학교의 사례입니다만은 우리가 그 대학 입시를 피할 수 없는 우리 공교육 지금 현재의 그 교육시장이지 않습니까?
음,
이런 이제 공교육을 선호하는 이런 풍토 속에서 그 교육은 어떤 연속성, 지속성, 연계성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 창원 자유학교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면 이제 1학년 수업을 마치고 2학년 자기 학교에 복귀를 하면은 그 수업의 연계성, 지속성이 떨어지는 문제.
음,
그 다음에 그 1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원래 학교로 돌아가서 적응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있다. 뭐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데, 내년에 개교하는 그 김해 공립대안학교는 3학급 45명 정원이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걱정하는 문제는 과연 이제 자율성과 개성을 살릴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부정응이라는 어떤 편견은 우리가 없앨 수가 있는지, 그 다음에 교육의 연속과 지속성은 살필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지역의 그 지역 주민들과 지금 화합적인 좀 그 불협화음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이런 문제를 같이 어떻게 풀어낼지, 뭐 이런 것들이 걱정하는 주민들의 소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자, 자유학교 사례 들으셨는데 걱정되는 부분 없으십니까?
네. 사실 민간위탁 운영자로서 학생 모집과 관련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그 이유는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창원 자유학교의 사례는 다시 원학교로 돌아가야 된다는 부분에서 그 자유학교에 오는 학생들이나 보내는 학부모들의 입장이 대학을 가는 것에 대해서 이미 완전히 자유롭지 않다라고 보이는 부분들은 좀 있고요.
예. 네.
말씀하셨던 대로 대안교육을 선호하는 것과 대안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다른데 그 갈림 중에 하나가 대학을 어떻게 가느냐라는 문제가 있죠.
네.
대안학교에 특히 이제 저희 김해대안고등학교의 교육과정을 보면 일반 교과의 비중이 보통 특성화 학교는 일반 교과를 전체 50%를 운영하게 돼 있지만 저희는 각종 학교여서 국어와 사회과만 50%, 나머지 모든 교과가 대안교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대학을 갈 수 있는 흔히 수능에 나오는 과목은 전혀 하고 있지 않은 학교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학교에 와서 나는 수능을 봐서 대학을 갈 거야 하면 애초에 학교의 목적에 맞지 않는 선택이 될 것 같고요.
예.
그 외에 그럼 대학을 못 가느냐? 저희는 그렇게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학을 가는 입학 전형이 매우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에는 대안교육 특별전형이라는 형태들도 나타나고 있어서 오히려 자기의 꿈을 키우고 창의력을 바탕으로 자기의 자립성을 가지고 자기 진로를 개척해 나가는 대안학교의 학생들이 훨씬 적극적으로 대학이든 또는 대학이 아닌 다른 길을 선택하더라도 자기의 진로를 잘 찾아갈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고요.
네.
그런 학생들이 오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사님께서 학교를 어떻게 이끄실 계획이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 김해대안학교의 가장 큰 특징이 될 수 있는 것은 다양성이 존중되는 학교라는 것, 그리고 학교의 민주주의가 정말로 실현될 수 있는 작은 학교라는 장점일 것 같습니다. 학생들, 교사들, 학부모들이 다 같이 학교 운영의 주체가 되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어떤 정해진 학교가 아니라 만들어가는 학교 되었으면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사님 모시고 여러 얘기를 들어보니까 김해 공립대안학교 참 학생들의 다양성을 살릴 수 있는 학교가 될 것 같다는 믿음이 좀 생깁니다. 학교 운영에 대한 지속성은 담보하되 다양성은 민간에서 가져오겠다는 김해 대안고교, 경남의 교육 변화의 새로운 걸음이 되길 바라고요. 앞으로 준비 과정부터 개교 그리고 개교 이후까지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